제 입술색 조금 달라지지 않았나요? 살짝 제 입술에 발랐을 때는 완전 이 색깔은 아니더라고요. 되게 예쁘게 이렇게 담겨 있는데요.
안녕하세요, 새로입니다. 오늘은 페리페라 5,900원 틴트 2탄입니다. 일단은 택배가 와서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입술색 조금 달라지지 않았나요? 제가 하나만 미리 뜯어봤는데요. 요 페리페라 제품이고요. 이름은 댕청망청입니다. 입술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런 색인데 살짝 제 입술에 발랐을 때는 완전 이 색깔은 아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두 개를 구매했잖아요. 이 두 개를 구매해서 그런지 이 그립톡까지 주셨더라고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원래 그립톡은 요렇게가 맞는데 이렇게 제가 두 개를 사니까 이렇게 하트 그립톡까지 주셔서 너무너무 기쁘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하고 이게 지금 댕청망청의 색상이거든요. 그리고 하나가 남았는데요. 그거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기 위해서 이렇게 짠 가져와 봤어요. 되게 예쁘게 이렇게 담겨 있는데요. 이번 색상은 댕리 둥절이라는 색상입니다. 얘는 아무래도 지금 바른 색상보다는 조금 더 연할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얘는 이렇게 위로 열더라고요. 아이고, 찢어졌다. 아무튼 이렇게 열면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. 그립톡이 먼저 이렇게 들어있고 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총 그립톡이 3개나 생겼어요. 너무 행복하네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댕청망청 지우고 댕리 중절로 바꿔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물티슈로 닦아줄게요. 이 상태에서
댕리 중절 발라볼게요. 입술에 이렇게
한 겹 발라줬고요. 되게 핑크핑크한 느낌이 많이 들죠? 한 겹 더 발라볼게요. 진짜 확실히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진짜 피부가 뽀얗신 분들이 바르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여름 쿨 라이트 분들이 바르시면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아무래도 여쿨은 아니다 보니까 제 입술에는 좀 너무 많이 핑크핑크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핑크핑크한 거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댕청망청을 안쪽에만 발라보도록 할게요. 그럼 조금 저한테 좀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발라볼게요. 그래서 안에 한 이렇게 두 가지 섞어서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가지 섞은 색상입니다. 이렇게 바르고 나서 그냥 끝내기 아쉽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손바닥에도 한번 발라볼게요. 이 색상은 댕리중절 먼저 발라볼게요. 요게 댕리중절, 그리고 얘가 댕청망청입니다. 근데 입술 색상마다 본연의 입술색이 다르기 때문에 틴트 발색이 아무리 다 똑같다 해도 좀 다르게 나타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정말 5,900원에 정말 잘 샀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립톡까지 이렇게 3개나 얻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손바닥 발색은 이렇습니다. 어떠세요? 이렇게 색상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한 다음에 착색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닦아볼게요. 와우, 착색 엄청 진한데요? 보이시죠? 이거 닦았는데 이렇게 남았어요. 착색 조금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페리페라 두 가지 색상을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받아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오늘 영상도 짧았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